수학 삼 단원 육 차시 소수의 나눗셈 여섯 번째 시간, 아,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알아볼까요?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 어, 소수의 나눗셈을 하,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나눗셈을 했는데 이것이 어, 몫이, 몫이 소수점 자리가 내려가는 두 번째 자리까지 가는 아마 그런 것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세히 보지 않으면 어, 이 한 차시 한 차시를 왜 나누었는지가 좀 이렇게 의문이 생길 정도로 어, 자세히 봐야 돼요. 그만큼 소수의 나눗셈이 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갔을 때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자세히 나누어 놓았다는 거. 그리고 좀 안타까운 것은 온라인 학습이라서 여러분들이 이걸 좀 만져보고 그리고 직접 해보고 하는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그것은 학교에서는 할 수 없고 여러분 집에서 선생님 설명을 듣고 연습을 해볼 수 있는 음, 그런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예를 들어 봅시다. 황토 염색에 필요한 천 이 점 오 미터를 두 사람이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한다. 이게 이 점 오 미터를 나누어 가지는 거예요. 요 이 점 오 미터 요렇게 종이를 나누어 가져요. 그럼 이제 이걸 나누어 가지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겠어요? 좀 대충 이 사람의 반을 접어 가지고 탁 자르면 됩니다. 딱 자르고 얼마인지 재어보면 뭐 나눗셈을 할 필요 없이 좀 쉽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 이제 계산을 해서 아, 얼만큼 될 거니까 곧까지 채, 어, 표시를 하고 줄을 그어서 어, 이렇게 잘라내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게 직접 두 사람이 맞닿아서 못 접는다는 상황을 가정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천은 몇 미터인지 구하는 식을 세우자. 그러면 이제 이 점 오 미터를, 이 점 오 미터를 이걸 두 사람이 나누는 거예요. 요게 식이죠. 근데 우리가 계산 결과를 어리 봅시다. 요거는 조금 이제, 음, 이제 봅시다. 일단은 이 점 오니까 요게 이 점 오라는 것은 일단은 이보단 크잖아요. 그죠? 이가 되면은 몫이 일이 됩니다. 이걸 몫이, 어, 다시 몫으로 보면 몫이 일이 되니까. 근데 이제, 어, 몫이 이가 되려면 사가 돼야 되거든요. 사보다는 작고, 몫이 이제 이가 돼, 그러니까 몫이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을 것이다. 이게 몫이. 이 정도쯤 될 것이다 봅니다. 어. 그러면 이제 몫은, 몫은 이제 일보다, 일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뭐보다? 어, 이보다는, 어, 적을 것이다.
어떻게 계산하면 좋은가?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나눗셈식을 다시 이제 곱셈식으로 바꾸거나 이제 분수의 곱셈식으로 바꾸어서 푸는 방법도 있고, 또 우리가 이제 앞에서 했듯이 이제 바로 이제, 음, 어, 숫자 이렇게 백분의 이제 그 몫을 자연수로 바꾸어서, 자연수로 바꾸어서 이제, 이제 나누어지는 수를 자연수로 바꾸어서, 그러니까 뭐 십, 열 배를 곱하든지 백 배를 곱하든지 곱해서 나오는 몫을 다시 반대로 열 배를 곱했으면은 열 배를 나눠주고 십을 나눠주고 백 배를 곱했으면 다시 백을 나누어주는 방식으로, 혹은 백분의 일을 곱해주는 방식으로 했는데, 이거를 자연수로 바꿔보니까 앞에 거를 이십오가 되거든요. 그럼 이십오는 이로 안 나눠져. 이게, 이게 안, 바로 안 나눠져요. 안 나눠지고 뭐가 나옵니까? 이게 소수점 자리가 나오거든요, 밑으로. 음. 그러면 이제, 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이 요대로 바로 푸는 방법이 있고, 안 그러면은, 어, 나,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수를 우리가 나누는 방법이 있고, 안 그러면 다시 여기다 백을 곱해보면 이백오십 나누기 이의 방식으로 계산해서 요곳에서 나오는 몫에다가 곱하기 백분의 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서 몫을 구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떤 방법을 할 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 점 오 나누기, 이 점 오 나누기 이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어 계산해 봅시다. 십분의 이십오 나누기 이를 이용해서 이 점 오 나누기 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뭐, yes. Of course, 물론이죠. 그러면 이 점 오 나누기 이를 분수의 곱셈, 나눗셈으로 바꾸고 계산해 보자. 그럼 이 점 오 나누기 이는 십분의 이십오 나누기 이예요. 이거 됩니까, 이거? 이십오로 안 나눠지죠? 그래서 곱하기 십 했고, 이것도 곱하기 십 합니다. 그러면 백분의 이백오십이 됩니다. 그러면 이백오십 나누기 이가 되니까 이백오십에서 이를 나누면 얼마가 되나요? 이백오십에서 이를 나누면 이는 이, 이는 사, 이, 오십, 백이십오가 되네요. 백이십오. 그래서 백분의 백이십오니까 일 점 이오가 되겠더라. 그래서 요 문제를 풀어보니까 이 시간에 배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소수 첫째 자리까지로 몫이 안, 소수 첫째 자리까지로, 까지로, 몫이 안 끊어집니다. 몫이 안 끊어지니까 소수 안 떨어지니까 소수 둘째 자리를 하는 거죠. 요 친구가 하는 말이 있잖아요, 지금. 이십오는 이로 안 나누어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안 나누어 떨어지니까 자릿수를 하나 더 추가했다 이 말입니다. 안 나누어 떨어져서 자릿수를, 어, 하나 더 추가했다. 그래서 이 점 오 미터를 두 사람이 나눠 가지면 얼마에 필요한, 얼마가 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는가? 그 일 점 이오 미터입니다. 일 점 이오 미터를 가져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다음 두 번째, 여러분 오십구 쪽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쪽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팔 점 육 나누기 오를 어떻게 계산할 것인가? 그럼 이제 앞에도 마찬가지죠. 이게 안 나누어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안 나누어 떨어지니까 이게 팔십육을 바로 소수로, 어, 자연수로 만들려면, 어, 저기 뭐야, 곱하기 이제 십을 하면 되는데, 이걸 이제 곱하기 백을 해야, 분모에다가 백을 해야 어, 이게 분자가 자연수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자, 분자가 나누어지는, 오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팔 점 육을 분모가 백인 그 분수로 바꾸면은 팔백육십이 됩니다. 그죠? 팔백육십 나누기 오가 되죠. 그럼 얼마가 됩니까? 팔백육십 나누기 오, 백분의 팔백육십 나누기 오. 그러면 이제 팔백육십을 계산해 봐야 되겠죠? 팔백육십, 음, 팔백육십 나누기 오 하면은 오, 일은 오, 음, 삼십육, 음, 그 다음에 오, 육, 삼십, 어, 칠, 어, 칠, 오, 삼십오. 일 되니까 안 나눠 떨어지니까 점, 점 찍고 영, 점 찍고 영, 그죠? 어. 그러면 이, 오, 이, 십 해서 십칠 점 이가 되네요. 그러면 백칠십이가 되고, 요거는 뭡니까? 십칠 점 이가 되는 거죠. 십칠 점 이. 음. 아, 십칠 점 이가 아니고 미안합니다. 일 점 칠이가 되네요. 일 점 칠이. 백칠십이는 십칠 점 이가 아니고 일 점 칠이가 되죠. 그래서 이 팔백육십 나누기 오를 이용해서 팔 점 육 나누기 오를 계산하는 방법 알아보세요 라고 되는 것은 팔백육십을 몇 배 하니까 이게 팔 점 육이 된 겁니까? 어, 백분의 일 배 하는 겁니다. 백분의 일 배. 그러니까 일 점 칠이는 다시 백칠십이를 백 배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백칠십이의 백분의 일이 일 점 칠이거든요. 그러니까 몫을 다시 백분의 일로 나누면, 어, 원래 팔 점 육 나누기 오의 몫과 같은 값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팔백육십 나누기 오라는 자연수의 식으로 내, 이게 내림차식 계산을 하면, 어, 이렇게 백칠십이가 나오죠. 어, 계산해서 백칠십이가 나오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팔 점 육, 영을 하나 더 붙여서 계산을 하면 일 점 칠이가 나오는데 소수점만 이렇게 찍어서 올린다는 거. 그러니까 선생님이 계속 여러분들 강조하지만 요것만 계산하는 방식만 알고 요 과정을 놓치면 안 돼요. 우리가 계속 하지만 여섯째 시간까지 방법은 비슷비슷비슷한데 계속 이게, 어, 나누어진 수에다가 백분의 일을 해서 한 값이 팔 점 육이다 이렇게 이걸 계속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고, 어, 이걸 몸에 익힐 수 있도록 우리가 왜 이렇게 하는지를 꼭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을 계산해 봅시다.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곱셈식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어, 분수식으로 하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어, 요러, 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어, 세로셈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이제 백분, 이게, 이게 이제 안 나눠지니까, 어, 십분의 일, 십분의 삼에도 안 나눠지니까, 이거는 이제 백분의 삼십 나누기 이가 되죠? 이거는 백분의 삼십 나누기 이.
어, 이거는 백분의 십오, 이거는 영 점 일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백분의 영 점 삼 나누기 이의 몫은 영 점 일오가 되는 겁니다. 요거는 요것도 오십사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역시 백분의 오십사 나누기 사는 백분의 오십사 나누기 사. 요걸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계산하면 는 백분의 어, 오십사를 사로 나누면 오 일은 사, 일은 사, 십사. 어, 이게 지금 오십사가 바로 안 나눠진다, 그죠? 어, 백분의 음, 오백사십이다, 그죠? 오백사십. 아, 선생님 계산을 잘못했네. 오백사십. 오백사십입니다. 어, 백사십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 사, 삼십이, 이십 해고 오, 백삼십오가 되네. 그래서 는 백분의 백삼십오는 일 점 삼오가 되겠네요. 일 점 삼오. 아, 밑에 거 이거는 계산하면 는 이게 지금, 어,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어, 어, 영 점 육에서 점 찍고 영 점 하면 육, 어, 영 점 일 하면 오 일은 오, 어, 영 점 육이니까, 영 점 육이니까 오 일은 오 하면 오, 영 점 일이 남죠? 영 점 일이 남는데 영 하나 더 붙여주고 한 자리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 십 해서 영. 영 점 일이가 되겠죠. 요거는, 요거는 계산하면, 어, 영, 영 점 찍고, 어, 찍으면 여기에 이제 그러면, 어, 여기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해볼게요. 어, 다시 하면은 이, 삼 점 오. 요거는 이제 일, 이 되죠. 일, 이 해서 일 점 오가 되는데 일 점 오는 안 나눠지니까 점 찍고, 점 찍고, 점 찍으면 십오가 되잖아요. 십, 십오가 되는 것과 같은 거니까 그러면 이, 칠십사, 이, 칠십사, 일 점 사가 되죠. 어, 십사가 되고 여기 다시 일이 남죠. 영 하나 딱 치고 한 단 내려가면 오십 그래서 십 해서 영 하면 요거는 일 점 칠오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소수 두 번째 자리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모를 백으로 나눠주는 소수의 자연수의 나눗셈까지 소수 나누기 자연수 해서 수학 삼 단원 육 차시 소수 나누기 자연수 알아볼까요? 여섯 번째 시간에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은 삼십팔에서 삼십구 쪽입니다.